대학교 3학년쯤 되면 보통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뭘 해먹고 살지? 내가 좋아하는 일은 뭐지? 내가 잘하는 일은 뭐지? 이런 고민들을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대학교 3, 4학년 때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고 대학교 4학년 뭐 졸업하고 취직을 하고 취직하고 한 3년 정도 지났는데 권태기가 와서 아, 이제 못 해먹겠다. 딴 거 해먹고 살아야지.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뭐지? 내가 잘하는 일이 뭐지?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것 같은데 생각을 해보면 20대 중반, 20대 후반, 30대 초반 다들 이런 고민을 하는 것 같고 또 길게 보면 30대 초반, 30대 중반, 어쩌면 40대, 50대까지도 내가 좋아하는 일이 뭐지? 나는 뭘 해야지 개꿀 빨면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을까? 뭘 해야지 그나마 지치지 않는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해보는 것 같아요. 어쩌면 평생 이렇게 하는 고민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건 근데 찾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인터넷에 검색해도 누가 알려주는 것도 아니고 GPT한테 물어보면 알려줄 수도 있고 알려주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내가 뭘 좋아하지? 내가 뭘 잘하지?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저도 모르는데 제가 뭘 좋아했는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뭐 별거 없더라고요. 그리고 뭘 잘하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또 특별히 막 엄청나게 잘하는 게 또 있지는 않더라고요. 주어진 환경에서 공부 열심히 하면서 가끔 놀고 그런 거가 뭐 인생이다 생각을 하면서 놀고 먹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좋아하는 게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냥 뭐 술 먹고 길에서 춤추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놀고 가끔 영화 보러 가고 친구들이랑 놀러 가서 뭐 수영장에서 놀고 그랬던 거 정말 재밌었던 것 같은데 아니 뭐 그걸로 내가 직업을 할 것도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해서 뭐하지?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내가 오랫동안 좋아했던 일은 뭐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오랫동안 좋아했던 일, 오랫동안 해왔던 일을 떠올려 보면 한 11년 정도 롤이라는 게임을 했었는데 제가 원딜이라는 직업 비슷한 뭐 그런 거를 했어요. 욕을 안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직업군인데 저는 11년 동안 욕을 그렇게 처먹으면서도 한 번도 욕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내가 잘하는 거는 욕을 듣고 내가 욕을 하지 않는 거를 내가 잘하는 일인가? 내가 오랫동안 해온 일인데? 또 이것도 뭐 저의 진로나 적성을 찾는 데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오랫동안 해왔던 일을 떠올려 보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건 뭐지? 그거를 또 생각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때 내가 뭐 했지? 내가 초등학교 때 뭐 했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선생님한테 질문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이거 뭐예요? 선생님, 이거 아닌데요? 선생님, 이거 왜 그래요? 뭐 이렇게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 정말 귀찮은 아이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렸을 때 생각나는 기억 중에 하나가 선생님이 과학 시간에 혀 맛지도 이런 거를 알려줬어요. 혀가 이렇게 그림이 있으면 혀 그림이 이렇게 있고 뭐 가운데는 짠맛, 끝에는 단맛, 옆에는 뭐 신맛, 이렇게 혀가 느낄 수 있는 부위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의 공부 내용이었는데, 근데 가운데가 짠맛인가 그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이스크림을 가운데로 먹어도 좀 달콤함이 느껴진단 말이죠. 분명히 짠맛인데. 그래서 그걸 가지고 선생님한테 말꼬리를 길게 계속 잡고 계속 이야기하고 계속 질문을 했다가 엄청나게 혼났던 그런 경험도 떠오르더라고요. 그럼 내가 잘하는 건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선생님한테 혼나는 건가? 게임하면서 욕먹고 선생님한테 질문하면서 혼나고 이게 뭐 내 적성을 찾는 데 도움이 될까? 또 뭐 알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물어보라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친구들이 너를 제일 잘한다. 왜냐면 너는 너 자신을 모르기 때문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일리가 있네. 내가 나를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친구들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고 나서 친구들은 나를 좀 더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친구들한테 또 물어봤어요. 한번. 저를 뭐 거의 십몇 년 동안 봐온 기롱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어쨌든 그 친구가 저한테 중써아, 너의 장점은 뻔뻔함이다. 무슨 소리야? 나 뭐 사기꾼 되란 뜻이야? 물어보는데 이제 기롱이는 좋은 의미의 뻔뻔함인데 뭔가 자신감 있게 뭔가를 이야기를 하고 조금 뭐 뻔뻔하면 좋은 상황에 잘 뻔뻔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대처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줬는데 뭐 칭찬인지 방구인지 잘 모르긴 하겠는데 또 이걸 들어도 또 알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뭘 좋아하는지. 그러면 나는 뻔뻔하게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선생님한테 혼났다가 욕을 들으면서도 게임을 하는데 뻔뻔하게 욕먹을 짓을 하면서 게임을 하면서도 11년 동안 게임을 해온 뭐 그런 사람인가? 그게 내가 잘한 일이고 좀 자신 있는 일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뻔뻔하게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욕먹으면서 뻔뻔하게 게임을 계속하고, 아니 이걸로 무슨 직업을 구하고 직장을 찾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한번 이것들을 정리를 해서 한번 제미나이한테 물어봤는데 한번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렸을 때 나는 고무동력기 만드는 걸 좋아했어. 그리고 롤이라는 게임을 11년 동안 하면서 욕을 한마디도 안 했어. 롤은 원딜이라는 포지션을 좋아했고 쌤한테 질문 많이 해서 뭐 혼나고 춤추는 걸 좋아하고 뭐 술은 별로 안 좋아하고 글을 잘 쓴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뭐 이런 걸로 알 수 있는 게 있나 생각이 들었는데 한번 물어봤거든요. 나의 추억에 관한 일들을 몇 개 알려줄 테니까 나의 진로로 생각해 볼 만한 직업들을 추천해줘. 그러면 이걸로 뭘 나올까 싶었는데 뭔가가 나오기는 또 나오더라고요. 이거 생각하는 과정 표시해보면 뭔가 얘가 뭐 분석을 해서 알려주는 것 같긴 한데 11년 동안 게임을 하면서 욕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것은 보통의 인내심이 아닙니다. 오, 내가 좀 인내심이 좋구나. 이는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를 하고 목표에 집중할 수 있는 게 엄청난 강점입니다. 게임하면서 욕을 안 한 게 또 강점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고무동력기 달리고 컴퓨터 조립해보고 그런 것들은 능력과 직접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향을 보여줍니다. 롤 원딜 포지션 역시 끊임없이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위치를 잡아야 하는 역할이다. 이게 뭐 게임이 또 뭐 직업을 고르는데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롤 원딜을 하는 것 자체가 상황을 분석하고 최적의 위치를 잡아야 된다라고 하는 또 그런 성향이 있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혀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쌤한테 욕을 처먹은 경험은 정해진 답을 그대로 받아들이기 싫어한다, 이런 게 있는데 또 이런 것들을 하니까 아까 GPT에도 나왔는데 추천 직업이 제대로 나오더라고요. 소프트웨어 개발자. 나 지금 개발자하고 있는데 이거 뭐지? 나에 대해서 알고 있나? 근데 이게 제가 전혀 안 쓰는 구글 계정이어서 여기 질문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황이고 이 에이전트가 저에 대해서 메모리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전혀 없는데 또 제가 개발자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또 분석 및 전략 분야, 데이터 분석가, UX 리서치. 오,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또 좀 잘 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 테크니컬 라이터. 오, 나 블로그 글 쓰는 거 좋아하는데. 게임 기획자. 오, 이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또 마케터를 잘할지 그런 건 모르겠는데 센스가 없어서 이런 것도 또 잘 맞을 것 같다라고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너무 제너럴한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 그냥 아무 소리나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나랑 진짜 진짜 안 맞을 것 같은 직업 알려줘. 날카로운 질문이네요. 좋습니다. 아무 소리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리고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정반대 직점에 있을 만한 직업들을 진지하게 생각해서 말을 해주겠다. 좀 말이 이상하긴 하네요. 님과 <laughs> 진짜 안 맞을 것 같은 직업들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다. 세일즈 직군 이런 거 안 맞다. 콜센터 상담원, 매우 보수적이고 위계적인 조직의 단순 행정직, 생산직, 응급구조원, 소방관. 소방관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서 한 번 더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잘 어울리는 직업을 맞춰줘. 카페 점주, 유튜버, 개발자, 기술직 공무원, 인테리어 업자, 고층 빌딩 청소업체 사장님, 목공예 전문가. 최고의 조합, 개발자, 개발자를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호기심과 제작 능력, 그리고 유튜버를 하라고 합니다. 왜 최고의 조합인가? 대본에 뻔뻔하다는 자신감은 카메라 앞에서 자신을 표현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뭐 유튜브를 하는 게 또 뻔뻔해서 시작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꽤 잘 어울리는 조합, 목공예 전문가. 이게 괜찮다고 합니다.
이거 중에서 안 맞는 직업은 또 카페 점주, 고층 빌딩 청소업체 사장, 네, 이런 게 또 맞지가 않은 것 같다고 합니다. 아니, 나는 지금 유튜버로서 활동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내 영상을 보지 않아. 너 뭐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유튜버는 나랑 안 맞는 최악의 직업이야. 아, 그런 상황이었군요. 현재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신데 반응이 없어서 힘들다는 말씀을 들으니 뭐 마음이 무겁고 뭔가 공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제 분석이 허점이 있었다기보다는 제가 드린 정보와 님의 현재 상황 사이에 빠져있던 중요한 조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님의 상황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님의 강점과 현재 하고 있는 일의 특정 부분이 충돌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튜버는 하나의 직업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안에는 최소 5개 이상의 직업이 합쳐져 있습니다. 제가 분석한 님의 강점은 1, 2, 3번 역할에 매우 강력하게 부합을 합니다. 근데 또 제가 마케팅을 잘하거나 카메라 앞에서 매력을 발산하고 시청자와 소통을 하는 그런 건 또 못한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정말 저의 문제점을 잘 알려주는 것 같아요. 요즘 왜 이렇게 나의 유튜브는 인기가 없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다가 그런 문제점 분석을 해보고자 내가 잘하는 점에 대해서 좀 찾아보려고 했었는데, 제가 마케팅이랑 엔터테이너, 방송 이런 쪽에서 좀 잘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 확실히 그런 부분에서 저의 약점이 많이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획이나 뭔가 컨텐츠를 잘 잡고 영상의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고 촬영을 하고 촬영본을 논리적으로 편집을 할 수는 있지만 뭔가 재미있게 이렇게 막 잘하거나 마케팅적으로 썸네일이나 제목을 잘 짓고 카메라 앞에서 제가 매력을 뭔가 막 발산하거나 그런 일은 확실히 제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해왔던 일들이랑 어렸을 때 떠올랐던 기억들, 그런 것들이랑 친구들에게 물어본 저의 강점 이런 것들을 조합을 해서 한번 GPT한테 물어보고 제미나이한테 물어보고 그랬는데, 그래도 또 일정 부분 강점, 약점, 제가 잘할 수 있는 점들 이런 것들을 좀 잘 알려주는 것 같아요. 사실 제가 혼자 떠올렸을 때는 이런 것들이 연관성이 별로 없다고 느껴졌거든요. 뭐 롤을 11년 동안 하면서 욕을 안 했다. 뭐 그럼 뭐 욕을 잘 처먹는 사람인가? 선생님한테 질문을 했다가 많이 혼났다. 그럼 뭐 나는 그냥 분위기 깨는 사람인가? 약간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조금 세밀하게 따지고 보다 보면 이렇게 좀 찾아낼 수 있는 점들이 있어요.
GPT가 물론 알려주긴 했지만 뭐 원딜이라는 포지션은 포지션을 잡는 거고 전체적인 상황을 분석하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이걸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선생님이 수업하시는데 분위기를 깨면서까지도 질문을 해서 혼났던 그런 경험들은 뭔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을 받아들이지 않고 뭔가 새로운 것들을 찾아내려고 하는 그런 점으로 또 볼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나의 작은 행동, 나의 과거의 행동, 그리고 뭔가 사소한 이런 행동들이 전부 다 결국에는 성격으로 나타나고 이게 좀 연결이 다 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찾고 내가 뭘 하면 쉽게 꿀 빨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뭔가 친구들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나 스스로 떠올렸을 때 나의 어렸을 적의 나의 모습들, 나의 행동, 나는 뭐 단순히 게임만 하지만 게임에서도 어떤 역할을 할 때 좋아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하다 보면, 물론 그 분석도 GPT가 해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분석을 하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 나의 강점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다라고 단정 짓기보다는 찾아낼 수 있는 뭔가 실마리를 좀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제미나이가 보여줬던 것들 중에서 지금 저한테도 상당히 흥미가 가는 직업들도 많이 있고 이런 것들을 한번 주의 깊게 찾아보시고 분석을 해보시면 좋아하는 일을 찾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저처럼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뭔가 잘 안 된다 이랬을 때도 뭔가 심리적으로 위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유튜버라는 직업도 사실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좀 강점으로 가져갈 수 있지만 어떤 점은 또 부족하구나 이런 거를 알 수도 있고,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만화 작가를 한다 아니면 내가 예를 들어서 마케터를 한다라고 하면 자기가 그 직업이나 지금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더라도 내가 그 분야 안에서도 잘할 수 있는 점이 있고 좀 약점인 부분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부분들을 잘 파악을 하고, 저를 예를 들면 카메라 앞에서 뭔가 이렇게 막 하고 그런 걸 잘 못하니까 그렇지 않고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파악을 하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점들에 대해서 집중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